자, 이제 전주부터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 이제 첫째 마디에 보시게 되면 사 번 선 개방현을 레부터 출발을 하게 되죠. 자, 미리 집게손가락으로 반바레를 하고 시작을 하면 좋겠습니다. 반바레를 칠 플랫에 하게 되면 이제 삼 번 선의 레가 나오고요. 일 번 선의 시가 같이 일 번 손가락 안에 나오게 되겠죠. 그대로 퉁기면 되겠죠. 사 번 선 퉁기고요. 그리고 삼 번 선, 일 번 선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할당된 칸에 이 번 줄의 새끼손가락 십 플랫에 누르면 라가 되죠. 그리고 팔 플랫에 솔 연결하게 되면 네, 그 다음 마디도 마찬가지죠. 자, 도니까 팔 플랫이 되겠죠. 일 번 선 시, 랄, 라 또 그대로 씁니다. 자, 새끼손가락. 그리고 이제 셋째 마디 제일 마지막 라가 이제 두 칸을 내려가서 그대로 이 반바레를 쓰는 거죠. 날아가서 라를 퉁겨 주시고 네 번째 마디 넘어가면 그대로 이 라를 이제 멜로디 두 박자를 쓰게 되겠죠. A 마이너 코드. 이렇게 해서 오 번 선과 동시에 그리고 또 한 칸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사 플랫에 또 반바레, 그리고 퉁기면 되겠죠. 일 번 선과 육 번 선, 그럼 솔샵과 미가 되겠죠. 그리고 삼 번 선의 시, 그리고 이제 순서에 의해서 이 번 손가락을 이 번 선 미 오 플랫에 눌러서 퉁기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마디로 오면 다시 한 칸 올라와서 다시 오 플랫의 A 마이너 약식 코드 반바레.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반바레로서 칠, 그리고 오, 사, 오. 네, 요것만 유의하면 뭐 크게 어려울 게 없겠죠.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몇 번의 강의를 통해서 반바레가 정말 너무나 중요한 기초다는 말씀을 했었죠. 그래서 손이 이렇게 약간, 음, 그죠? 과신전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이런, 어, 손가락의 어떤 그 테크닉이 자기 것이 되어 있어야 편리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C 코드로 내려갔죠. 내려가지만 C를 다 누를 필요는 없겠죠. 어, 오 번 선에 도 하나만 눌러 놓고요. 일 번 선 개방과 동시에, 그리고 삼 번 선, 그리고 이제 이 번 선에 도를 누르면 되겠죠. 순서대로. 자, 여섯 번째 마디 디 세븐인데요. 이 도는 그대로 두는 게 좋겠죠. 공통 자리니까, 그죠? 이렇게 가서 디 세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일곱 번째 마디는 이제 G 코드로 가는데요. 디 세븐에서 G 코드로 갈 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이런 경우에는 이 반지 손가락, 삼 번 손가락을 그대로 가이드라인으로 써서 한 칸 옆으로 그죠? 미끄러져 가면 되죠. 그러면 이 소리 나오고요. 그리고 라를 눌렀던 이 손가락이 건너뛰어서 쭉 가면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짚어서 G를 튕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손가락은 굳이 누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예, 양쪽에 솔, 솔 일 번, 육 번 줄을 동시에 튕겨 주시고요. 그리고 사 번, 삼 번 줄 이렇게 이 번 줄 쳐나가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손가락이 건너뛰어서 레, 그리고 이제 이, 어, 일 번 선의 멜로디 솔은 떼지 않고 그대로 유지, 유지되어야 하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모르실 거야 로 이제 들어가겠죠. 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충분히, 음, 연습을 해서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정도의 편곡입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모르실 거야. 네, 이렇게 해서 노래가 진행하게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당신은 모르실 거야의 전주 여덟 마디를 이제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건 음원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맨 마지막에 노래가 다 끝나고 나서 후주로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사용하면서 곡을 마치게 되죠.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악보와는 조금 이 순서가 약간 다르죠. 전체 편곡은 똑같습니다만 음원을 그대로 제가 이제 들으면서 순서만 조금 조정되었을 뿐이지 이 편곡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순서만 그대로 조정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곡 전체의 약간의 추임새 부분에 대한 설명, 그리고 마지막 엔딩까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